2022년 1월 1일 임금 인상이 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해서 이 싸움 이겨나갔으면 합니다.
우리가 이렇게 바쁜 일 제쳐놓고 이렇게 집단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모이진 않았을 겁니다.
요금은 딱 두 번 인상되었고 2019년도 1월 달에 올려주라는 요금은 2020년이 되었어야 올려줘서 2016년에 한 번, 2020년에 한 번, 4, 5년마다 한 번씩 요금 인상을 해줬습니다. 그 사이에 최저임금은 30%가 넘게 올랐고 물가도 엄청 올랐으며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정화조 노동자들은 더더욱 힘이 들고 있습니다. 중구 공무원들은 10년 동안 딱 두 번 요금 인상해주면서 그것도 한 번에 5.8%, 4년 동안 1.5%도 안 되는 요금을 올려주면서 최저임금도 안 되는 임금을 받으면서 수시로 해고를 당하는 그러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근무를 지하 개구멍에 들어가서 똥을 다 퍼내고 있습니다. 작업 보조도 없고 이런 열악한 환경에 왜 중구청은 나몰라라 하는 것입니까? 중구청 공무원들 규탄한다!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